시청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우리 조상들은 과거 채소가 부족했던 겨울에 무로 비타민 등 영양소를 보충했다고 합니다. 영양소가 풍부해 밭에서 나는 인삼으로 불리기도 했는데요. 오늘은 생무와 익힌 무에 대한 차이점과 좋은 무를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무의 윗부분은 햇볕을 쬐어 단맛이 나서 생으로 먹고 중간 부분은 단맛과 매운맛이 적당하여 국이나 조림에 넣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무는 먹으면 살을 뺄 수 있는 식품 중에 하나인데요. 국립농업과학원에 따르면 무 100g당 칼로리가 13kcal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생무는 아밀라아제, 디아스타아제, 프로테아제, 리파아제 등 다양한 효소를 포함하여 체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콜레스테롤을 안정시켜줍니다. 혈당 안정뿐만 아니라 항염작용을 통해 염증성 질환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생무는 과다 섭취 시 속쓰림과 복부 팽만과 같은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소화기관이 약하다면 익힌 무를 섭취해야 합니다. 익힌 무는 흡수를 촉진하여 천연 소화제로 불릴 만큼 좋습니다. 평소 위가 안 좋으신 분들은 꼭 무를 익혀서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생무에는 칼슘, 엽산, 단백질, 철분, 인, 아연 등 다양한 미네랄이 풍부하여 골다공증 및 다양한 뼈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평소 뼈가 약하시고 질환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무를 잘 씻고 평소 먹는 반찬에 넣어 드시길 바랍니다. 물론 아까도 말했듯이 생무는 소화에 부담을 주기 때문에 현재 자신의 몸 상태에 따라 유동적으로 조리하여 드시길 바랍니다. 생무와 익힌 무의 또 다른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먼저 무를 익혀 먹으면 탄수화물과 당 수치가 2배로 증가합니다. 당뇨를 가지고 계신 분들의 혈당 관리를 위해서는 익힌 무보다 생무를 섭취하는 것이 조금이라도 더 좋겠습니다. 최근 추운 겨울철 감기와 독감에 걸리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무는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여 면역력 향상에 좋고 껍질에는 사과의 3배, 블루베리의 약 5배에 달하는 비타민C가 함유되어 있어 건강에 좋은 식재료입니다. 자, 그럼 좋은 무를 고르는 방법이 따로 있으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좋은 무를 고르는 방법은 잔뿌리가 적고 표면이 매끄럽고 상처가 없는 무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무는 묵직하며 초록색과 흰색이 뚜렷하게 나누어진 것이 좋습니다. 무는 잎과 거리가 멀어질수록 당분이 적어지기 때문인데요. 흰색 부분이 많을수록 단맛이 적고 쓴맛이 나게 됩니다. 그러므로 전체의 3분의 1인 초록색인 무가 단맛과 시원한 맛이 적절하게 섞여 가장 맛있고 요리를 해먹기에 좋은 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무의 색에 따라 부위별 맛이 다르다는 것을 알고 계신가요? 윗부분인 초록색은 단맛이 강하고 중간 부분은 단단하고 아삭합니다. 뿌리 부분은 알싸하면서도 단단한 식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언제 마셔도 좋은 무차 만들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무를 잘 말려 무말랭이를 만들어주시고 무말랭이를 에어프라이어 바스켓에 잘 펼쳐주세요.
에어프라이어 온도는 230도로 3에서 4분 구워주세요. 높은 온도에서 빠르게 구워주셔야 구수하고 맛있습니다. 에어프라이어 말고 기름기가 없는 예열된 프라이팬에 센 불로 볶아주셔도 좋습니다. 적당한 양의 무말랭이를 넣고 센 불에서 끓여서 마무리해주세요. 구수하면서도 깔끔한 맛인 무차 한번 즐겨보시면 너무 좋을 듯 합니다. 오늘은 생무와 익힌 무의 효능과 차이점, 그리고 좋은 무를 고르는 방법과 무차 만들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건강한 야무진 하루 보내세요.